우리나라에서 외국인 연예인을 떠올리면 사유리, 샘 해밍턴 등이 생각나겠지만 그보다 먼저 많은 사랑을 받은 연예인이 있습니다. 바로 로버트 할리입니다. 몰몬교의 성지라고 불리는 미국 유타주에서 태어난 그는 자연스레 몰몬교 신자가 되었고 우리나라에도 몰몬교를 알리기 위해 1978년 처음 한국에 오게 됩니다. 당시 로버트 할리는 부산광역시 영도구의 하숙집에 머물며 선교활동을 했고 하숙집 주인 아주머니 덕분인지 구수한 사투리를 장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선교활동과 교환학생 신분으로 한국에 지냈고 이후 로버트 할리는 미국에 돌아가 웨스트 버지니아 로스쿨을 졸업 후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생활을 잊지 못한 그는 미국에 살면서도 계속 한국에 드나들며 스스로 아쉬움을 달랬는데요. 그러다 한국에서 우연한 기회로 사투리 쓰는 외국인 리포터로 유명해지며 한국에서 방송인으로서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1998년 한국인 아내와 결혼을 계기로 귀화를 결심하게 되었고 자신이 지냈던 영도를 본관으로 삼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영도하씨라는 뜻의 하엘이라는 이름으로 개명까지 하게 되죠. 그리고 비교적 최근 많은 사람들에게 큰 화제가 된 유행어를 남기기도 했죠. 바로 CF에서 뱉은 대사인 한뚝배기 하실래에 같은 명대사였습니다. 과거 같은 활발한 방송활동은 아니었지만 그 CF 한 번으로 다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그의 이미지는 한순간에 무너지고 맙니다. 2019년 4월경 그가 마약 필로폰 구매 및 투약 혐의로 체포되었기 때문이죠. 그는 자신의 범행을 인정하며 가족, 친구, 팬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을 전했고 이 사건의 여파로 미국 비자가 취소되며 모친상에도 참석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로버트 할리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현재는 자신과 가족들의 일상을 유튜브에 공개하며 유튜버로 제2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다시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던 건 주변의 도움이 컸다고 하는데요. 특히 갑자기 무너진 그를 같은 소속사의 사유리가 유독 잘 챙겨줬다고 합니다. 과거 방송에서도 말했듯이 로버트 할리가 나쁜 사람들과 어울릴까봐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을 하고 수상하다 싶으면 바로 경찰에 신고하려고 하루 종일 지켜보고 있었다고 말하기도 했죠. 주변에서 이렇게 챙겨주는 동료가 있으니 더 든든했을 듯합니다. 앞으로는 좋은 소식들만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